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 사건 이후 안식일 문제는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잘라 먹은 사건, 그리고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신 사건은 단순한 논쟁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선언하심으로 안식일의 본질을 새롭게 밝혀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유대 지도자들에게 큰 도전이 되었고, 그들은 예수님을 무너뜨릴 증거를 찾으며 따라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예수님은 밤을 새워 기도하시고 12제자를 택하여 하나님 나라의 기초 공동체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무리와 제자들을 산으로 불러 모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헌장을 선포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산상수훈입니다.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누구였습니까? 세례 요한의 심판 선포를 듣고 자기 죄를 깨달아 절망하던 자들, 눈물로 애통하던 자들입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새로운 소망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애통하는 자가 위로를 얻으며 의를 사모하는 자가 배부른 은혜를 받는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따라야 할 법이 십계명이라면 이제 신약의 백성들에게 주신 법은 산상수훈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규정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과 정신을 담은 근본적인 원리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겉모습이 아니라 텅 빈 영혼의 주님의 생명으로 채워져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